우와.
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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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하하. 가자, 어디로 한 가볼까?
선장이 마음대로.
예, 안녕하십니까. 호야낚시티비의 호야입니다. 어, 오늘은 여기 남해 어, 양화금 쪽으로 왔습니다. 양화금하고 물건하고 은점, 저 항도까지 오늘 문어낚시 어, 보팅으로 한번 쭉 훑어볼 예정입니다. 오늘 여기서 뭐 조과가 어쨌든 어, 열심히 예 저기다 가겠습니다. 예. 저를 한번 올라가 볼까? 어, 비 한다.
저, 그니까,
이거 이거 맞지? 가자.
저것도, 아, 서가 있는 게, 뭐, 끌리는 거다.
야, 완전 버스 여기까지는 뭐.
예.
대단하다.
그래서 이거 포인트를 안 끼나 이래 오는 게지.
어. 무조건 아, 뒤도 안 보고 이리 달렸다 소리네.
그러니까. 상점부 몇 군데 둘러보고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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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왔어, 왔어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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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씨알이 안 크네, 맞지?
씨알 안 크네. 하하. 맞습니다. 드디어 한수했습니다. 아이고, 어렵게, 어렵게 한수했습니다. 왔어.
오, 잘한다. 연속해.
어이.
어, 좀, 좀 휘는 거 아이가?
어, 이건 아까보다 조금 더 크다. 하하, 연타, 연타.
아이. 어찌 돼야 되나? 아니야. 뭐, 그래, 그래.
아니다. 한 오십 그램 더 나가. <laughs> 오이씨, 빠질 뻔해.
오이씨.
낚시 못할 뻔했다, 오늘. <laughs>
와우, 잘한다.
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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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왔어. 아, 또 생겼다.
으이씨.
우와, 빠질 뻔했다. 아이고, 자, 자,
아, 올라간다.
어이구.
맞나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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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우. 아우. 잘한다. <laughs>
많어. <laughs> 아하, 하하.
가자.
왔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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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하네, 좀 잡아봐라, 수영아.
어, 안 물어봐야 내가 들어. 어.
있다.
왔어.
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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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왜죠? 아.
왔어. 왔어. 어이, 날개를 편다, 날개를 펴.
날개를 활짝 펴고
날개를.
쌍그래 왔어.
왔어, 왔어, 왔어.
왔어.
하하. 어이, 이거 왜 빠졌군데.
어, 요거는 조금 힘 좀 쓴다.
하하.
아유, 힘 안 쓰네.
빨리, 빨리 잡아봐라.
에, 에,
어. 맞나?
맞다, 맞다, 맞다.
맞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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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네. 예. 어이, 그걸 조금 크네.
아, 이거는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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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 된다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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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 안 잡아봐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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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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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<laughs> 쌍거리 했습니다, 쌍거리. 와, 바로 포인트 왔습니다. <laughs> 자.
다리 다 뜯어먹네. 오, 배가 고프는 것 같다, 이게.
아,
뭐, 무릎 대줄 때, 형이. 아, 맞아. 한 마리가. 왔어, 왔어, 왔어.
아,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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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왔어, 왔어.
왔어, 왔어.
왔어, 왔어.
이제 좀, 어, 어, 할 줄 아네.
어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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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습니다.
어차, 어차. <laughs> 카메라 저쪽 있는데.
어.
<laughs>
<laughs> 왔어, 이거, 씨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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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있네, 그래도. 없는 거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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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왔어. 올라온다. 문어 맞.
문어야. 씨.
맞다, 맞.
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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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 문어 맞다. 어, 좋다. 어, 어, 좋은데, 그래도.
그래도 조금 낫지?
왔다.
아이. 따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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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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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왔다, 왔다, 왔다.
어이, 어이.
여기 패나.
어, 날개 푼다.
어, 좀 싸네, 그래도. 어이, 뭐, 씨, 걸리. 왔다.
하하하.
하하하.
하하하. 하하하. 하하하. 오, 온다, 온다, 온다. 아, 한 마리 했습니다. <laughs>
이리 와봐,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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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떼줘라, 때려, 때려줘라. 아, 떨어지는 순간 내가 감아줄게.
어, 문어다, 문어. 어, 문어다, 문어, 문어다. 문어다, 크다, 크다, 크다.
이, 이 어째 땡기고?
어, 가만, 가만. 크다, 크다, 빨리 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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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떼. 문어다, 문어.
아, 딱 크다! 키로거, 키로거. 와,
그래, 문어 같더라고. 아이씨.
뜰채, 뜰채. 뜰채. 뜰채, 뜰채. 에이씨. 어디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왔다.
와우, 예후.
아하.
냉장고 맞네, 냉장고.
냉장고 맞네, 냉장고.
어.
씨알 잘랐어.
어, 괜찮다, 괜찮다, 괜찮다.
어, 이건 괜찮네.
괜찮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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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다. 하하. 그거 안 보이는데. 어, 어, 있다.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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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,
왔다! 왔다! 하하. 있다, 있다.
있다, 있다, 있다.
있다, 있다, 있다. 올라온다, 올라온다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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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온다. 됐어. 우후. 좀 잡아야지.
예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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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아이가.
뭐, 골달 됐다.
지금 잡으면 그렇지.
알았어.
문어가 붙을 때 됐다, 문어가.
<laughs>
아이고, 작아도 마리 수만 많이 나온다. 어, 더블 히트가.
뭐, 뭐, 뭐 같은데? 어?
설마 내를 잡은 거야? 이거지? 내는 문어 맞는데, 백 퍼센트.
너도 맞지?
내는 문어 맞다.
너도 맞아. <laughs> 자, 너도 맞아.
<laughs> 봐라, 바로 올라온다, 이거 올라온다, 이거 봐라.
어, 어, 씨.
올라온다, 이거 봐라. 빨리 끄져 봐라.
아, 올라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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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온다.
자, 딱 더블 히트다, 더블 히트. 아, 아. 더블 히트다.
오씨.
<laughs> 아.
깔고리를 대에다가 하나 붙여. 그래가 이거 하면 밧줄 잡아가.
어.
야우.
<laughs> 한 마리 왔다. 드디어 왔다. 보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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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인다.
문어가 진짜 희발이가 없다.
어.
줄.
어, 이거는 좀 큰데.
그래 좀 되네 그래도.
어.
맞다. 맞다. 맞다.
알았어.
맞다. 하하, 왔다.
오, 왜?
에이!
에이, 진짜, 진짜. 좀 시간이 더더마는 그.
아씨.
에휴.
따.
뭐, 뭔데, 애기가, 뭔데 애기가 그렇게 잘 타노? 씨, 애기 바꿔야 되겠다.
하하하. 이제 집중하기다. 어이.
뭐, 또 알아. 봐라, 씨알 좋다, 야, 그래. 와.
아.
파란색, 금색.
아까, 아까보다 조금 작다. 아. 왔다.
맞다. 어, 지금, 에이.
어이, 날개 편다. 아까 봤던가
우리 좀 된다, 그래도. 뭐지? 와. 맞다, 그래, 씨.
씨알 정도 된다.
씨알 좀 된다. 그래, 씨. 막 여자 바로 그 골, 그, 돌피 그 밑에 딱 숨어 있다가.
그래, 그래. 예. 예. 오래간만에 떨지 한번 해보자.
떨지 안 되나, 떨지?
우와. 우와.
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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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하하. 우.
예. 대물.
어이, 뭐 있다.
자, 있다, 왔다.
있다. 아, 왔다. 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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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
씨알 좀 되나? 오, 이거, 검지한다.
오, 크다.
크다, 크다, 크다.
크다!
크다!
크다! 아! 집을 못 가고 그래, 집을. <laughs>
웃음이 절로 나네. 와, 애도 많이 태무네. 어?
에이, 집에 아낀데. 예, 이제 철수해야 되겠습니다. 오늘 양, 양화금부터 저 항도까지 다 훑어봤습니다. 오늘 뭐, 씨알은 작아도, 예, 마리수는, 예, 많이 노네. 오늘 하루 여기서, 예, 즐겁게 낚시하고 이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
아이고, 아이고, 대박아. 예. 아유, 진짜 오늘 날 덥네요. 아, 이제 싹 다 마무리 다 됐습니다. 예. 이제 예, 집으로 <laughs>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